지금 얘를 뭘 물어봤냐면 카운터 시그널이 의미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한 단어, 단어 자체를 물어보고 있죠. 카운터 시그널이란 단어 자체를 물어보고 있어. 지금 3번으로 지금 오답이 굉장히 많이 있었네요. "George people by their appearances." 사람들 그 평가하는 거야. 그들의 외형으로, 외모로 사람 판단한다. Try to invest more in luxury brands. 뭔가 명품 브랜드에 더 많은 투자를 한다. Do not pretend they are someone else. 자신들이 다른 사람인 척 하지 않는지. 뭐, 얼마나 그 다른 사람인 척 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경험한다. 다음에, do not reveal their concerns to strangers. Do not reveal their concerns. 자신의 그 관심사를 다른 낯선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는다. 아이디어, wears. 그들의 불을 감춘다. on the simple plain clothing. 뭔가 이런 그 심플하고 어 평범한 그런 옷 아래에 자신의 불을 숨긴다. 그렇죠? 음, 카운터 시그널이 뭐냐? 반대 신호가 뭐냐? 그리고 첫 줄에서 뭐가 나왔어요? 개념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글 전체적으로는 뭐예요? 이첫 줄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렇죠? 자. Luxury ownership signals wealth, but it is often the very wealthy who prefer to look cheap. 뭔가 이 명품을 소유하는 것은 signals wealth, 뭐를 그 신호를 보내냐면 아, 나 부자야. 그지? 부의 신호를 보내지만 but ironically 아이러니하게도 it is often the very wealthy 바로 그 부유한 사람들이다. It is that 대신에 후승어 부이죠. Yeah. 바로 그 부유한 사람들이 prefer 뭐를 선호한다? To look cheap. 값싸게 보이는 걸 선호한다. 스스로가 값싸게 보이다야. Look 뭔 뭐, 뭐처럼 보이다. 부자가 뭐하게 입는 거야? 싸구려를 입는 거야, 그렇죠? 싼 옷을 입는 거야. 그 뭐라고 써놨어? Counter signaling 이 써놨잖아. Counter signaling 뭐가 되겠어? 부자가 싼옷 입는 거. Counter signaling is when you go out of your way to show that you do not need to go out of your way. 자, 이 표현이 좀 어려울 수 있으나 자, 무슨 얘기냐면 Counter signaling is when you go out of your way go out of one's way to 그러면 굳이 뭐 하다 얘 말이야. 당신이 굳이 뭐할 때 이런 카운터 시그널링이 일어난다. 무엇을 굳이 보여주냐면, You do not need to go out of your way. 당신이 굳이 당신의 방식을 보여줄 필요가 없을 때 굳이 그렇게 보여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부자라는 걸 보여줄 필요가 없을 때 내가 엄청나게 부자야, 그렇지? 전 세계인이 다 아는 부자야. 억지로 뭐 하는 거야? 평범한 거 입는 거야. 예센이 굳이 보여주는가? 자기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때, 그죠? 굳이 그럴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고 싶을 때, 그죠? 이 yeah. has 내가 아무거나 입어도 전 세계 사람들다 알아, 내가 부자라는 거, 그지 yeah. It has become almost a point of honor in Silicon Valley not to wear expensive clothes or suits, but leather jeans and the trainers, which signals that You are more interested in tech than status. 그것은 뭐가 되었냐면 일종의 명예가 되어졌어. 어디에서? 실리콘밸리에서. 무엇하는 것이 it to 가지어진주 그렇죠? 그리고 where 하고 where expensive clothes 하고 l e a t h e r jeans and trainers. 이두개 같이 걸린 거죠. where에 무엇을 입지 않는 것 이거 입지 않고, 이거 입는 것이 뭐가 되고 있다. 거의 명예가 되고 있다. 실리콘밸리에서. 그지? 어, 실리콘밸리는 우리 그 하이테크의 뭐예요? 어, 본산지죠. 그죠? 어, 캘리포니아에. 비싼 옷을 입지 않는 거야. 그리고 정장을 입지 않는 거야. 대신에 청바지나 트라이스 트라이넬은 스니커즈. 그 운동화 같은 거 얘기하는 거야. 운동화 같은 거 신는 거야. 스티브 잡스가 그랬고, 그죠? 주커버그가 그러고 다니고, 그죠? Which signals that? 자, 그런데 그것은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건뭘 보여주냐면 대출 예를 보여줍니다. You are more interested in tech than sales. 당신이 뭐보다 그 당신의 지위보다 내가 CEO야 이런 지위보다 tech 어떤 기술에 더 관심이 많다는 걸 보여준다. 이 스타일은 has been undoubtedly influenced by a social media company executive with his famous hoodie and casual. wear. 이 스타일은 has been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영향을 받은 거야. 누구에 의해서? 소셜 미디어 컴퍼니의 이기적티브 어떤 그 어, 최고 경영자, 그렇지? 프를 빠졌지만 아무튼 경영자에 의해서 무엇이어진 거야? 그 영향을 받은 거야. 그뭘 입고 다니는 his famous hoodie and casual wear 캐주얼하게 옷 입고 다니는 후드티 입고 다니고 그지 저커버가 얘기하는 거죠 프란체스카 지노 a professor at harvard business school harvard b u s c h o o l 의 경영대학에 프란체스카라는 사람이 has shown that 대절리아를 보여줘 counter signaling by wearing a typical clothing leads to higher regard in the right context. 사실 맥락상은 이게 중요한 말이지만 문제하고는 크게 상관 없었죠. Counter signaling은 무엇 함으로써 Counter signaling 하는 거냐면 By wearing a typical clothing. 이례적인. Typical 그러 일반적인. A typical. 이례적인. 이례적인 옷을 입음으로써 Counter signaling 하는 거. 그럼 끝난 거네. Counter signaling 뭘로 하는 거야? 이례적인 옷을 입음으로써 카운터 시그널링 하는 거야, 그렇지? 부자가 굉장히 값싼 옷을 입는 거라고. is t o 무엇을 입거냐면 higher regard 더 높은 존경을 입겁니다. In the right context 그게 올바르게 사용되어지면, 그렇지? Yeah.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she asked the shop assistants yeah. 그녀가 연구했던 이 프란체스카라는 사람이겠지? <laughs> 이 사람이 Asked the shop assistant working에서 부터 어디까지 여기까 가르치면 되겠네 to rate가 ask 목적 to에서 목적 for로 걸린 거고 Asked the shop assistant 이그 어, 가게의 점원들에게 요청했어 근데 그 가게 점원들이 Working in high-end designer store 최고급의 그 디자이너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에르메스 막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그지 To r i right t e two shoppers, 두 명의 쇼핑객을 좀 평가해달라. One in gym clothes and the other in, dre in a dress and fur. 그두 명의 셔퍼가 누구냐면 한 명은 뭘 입고 있고, g 클 m clothes를 입고 있고 스포츠웨어라고 많이 했죠. 또는 뭐 g 스 m suit라고 얘기하고 저거 스포츠웨어를 입고 있고 and the other, 다른 한 사람은 in a dress, 뭐 드레스 잘 차려입고 모피도 차려입고, 그렇게 옷을 되게 잘 입은 사람이야. The assistants were far more likely than the general public to think the z i n clothes-wearing shopper would spend more and be in a position to buy the most expensive items in the boutique. 그 점어는 were far more likely, 훨씬 더뭐뭐 하기 쉬웠다. Be likely to는 뭐뭐 하기 쉽상이다 이런 뜻이야. 어, 쟤는 뭐 하기 쉬워? 그렇지? 이런 얘기야. 뭐뭐 하기 쉽다 이 말은? 그 점원이 훨씬 더 누구보다 than the general public, 일반 대중보다 무엇 하기 쉽상이었냐면 to think, 뭐 뭐라고 생각하기 쉬웠다. the gym clothes wearing shopper, 뭐를 입고 있는 사람이 대생활 된 거네? 그 운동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쇼핑객이 would spend more, 더 돈을 많이 쓸 거다. 어, 하나는 운동복 입고 출회하게 왔고, 하나는 되게 깔끔하게 좋은 옷 입고 갔는데, 그, 그 쇼핑, 어, 그 부티크에 있는, 옷가게에 있는 점원이 어시스턴트가, 저기, 어, 좀 후지근하게 온 사람이 돈더 많이 쓸것 같은데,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 이 말이야. 그서 그렇죠? would spend more and be in a 어, position. 저 사람이 어떤 지위에 있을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 이게 뭐를 완전하게 잘 파악하고 있는 거야. 카운트 시그널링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는 거지, 이 점원은. 비싼 옷을 입지 않고 싼 옷을 입은 부자를 잘 판단하는 거야. Yeah. To buy the most expensive items. 그 사람이 뭐할 거다. 그 훨씬 더 most expensive items. 훨씬 비싼 품목들을 살 거다. 그 옷가게. 이렇게 판단하더라 They had learned from experience. 그들은 왜 아냐, 그걸. 그렇게 판단하느냐. From experience, 어떤 경험으로 o u k n 다그 how 거다. 운 거다. 거야. r how t h e r i c h o p e n c o u n t e r s i g n a l 그럼 f n r o m 에서부터 a r n 지 e x p how e r i e r n c e n h o r n o r n o n h o e r how 에서부터 여기까지. o w to learn how to n o w t e r n h o t 거 e r n a n l a n l e n 는거 그렇죠 정답 몇 번입니까 5번이 되겠지 아까 해석은 다 했으니까 그리고 이 글은 전체적으로 어디서 정답 줬어요 맨첫 줄에 정답 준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 문제 갑시다